생각 더하기 에듀의 popular 보드게임 일 인 퍼즐 게임인 아테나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아테나 보드게임의 제품 구성을 보겠습니다. 신전과 게임판이 있고요. 신전, 게임판, 그 다음에 챌린지 카드가 있고요. 챌린지 카드, 그 다음 솔루션 북이 있습니다. 솔루션 북이 있습니다. 그리고 말들이 있습니다. 색깔은 네 가지 색깔의 말이 있습니다. 게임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챌린지 카드에 도전 과제를 선택하고 주어진 과제의 그림과 같은 색상의 게임말을 배치합니다. 자, 이 번 챌린지 카드를 선택했고요. 각각의 게임말을 놓는데 회색과 주황색이 있는 곳에는 자, 이렇게 석상을 들고 이렇게 있는 곳, 자, 이거를 놓고요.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말을 하늘색, 하늘색 말을 놓게 됩니다. 뒤에 보면 초록색에 대해 있는 것은 이 말을 놓게 됩니다. 다음에 석상 위에 올려놓을 수 있는 곳을 끝에 놓게 돼요. 게임 말과 구멍의 색상은 일치해야 하며 색상이 없는 구멍은 비워둡니다. 이런 곳은 비워두게 됩니다. 네 가지 색상으로 이루어진 게임말은 각 색상과 일치하는 구멍과 경로로만 움직일 수 있습니다. 경로에 있는 말은 뛰어넘을 수 없습니다. 이런 규칙에 맞게 움직여 보겠습니다. 먼저 뒤로 움직이고 같은 색깔의 경로로만 움직일 수 있는 조건에 맞춰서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얘도 이렇게 가고, 자, 연두색 말이 움직입니다. 같은 색깔로만 이동할 수 있죠. 그래서 이렇게 가게 됩니다. 그러면 여기 있는 하늘색도 이동하고 또 이렇게 오겠죠. 같은 색 길로만 갈 수 있다는 알고리즘을 기억하고 움직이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마지막 도착하게 되면, 이 도착하게 되면 끝나게 됩니다. 첫 두 번째 과제가 끝나게 된 것이죠. 각 원에 맞는 말을, 색깔에 맞는 말을 배치합니다. 자, 이렇게 배치하고요. 하늘색이 두 개 들어가요. 다음에 석상을 들고 아테나 그리고 이번에는 노란색 말까지 들어갑니다. 사 번 챌린지 과제이고요. 사 번 챌린지 과제를 완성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또 하늘색은 하늘색으로만 같은 색깔로만 움직일 수 있는 거를 잘 기억하면서 움직이면 됩니다. 자, 이렇게, 그렇죠. 이렇게 움직이게 되고, 이렇게 생각보다 좀 머리를 많이 써야 하기 때문에 어, 어렵게 느낄 수도 있지만 어, 재미있습니다.